2025년 4월 24일 한국 시간 오라클 파크에서 이정후는 첫 세 타석만으로 미국의 해설자, 전문가, 그리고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의 경계를 넘어서 강력한 아시아의 재능이 MLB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정후의 첫 세 타석에서는 정확한 타격, 놀라운 속도, 그리고 완벽한 공간 감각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그의 타격 중 하나는 시속 165km를 넘는 속도로 방출되었으며 ESPN과 MLB 네트워크의 전문가들은 그를 현재 MLB에서 가장 위험한 타자 중 한 명이라고 주저없이 칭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뛰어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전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리그에서 자신의 입지를 새롭게 써 내려가는 아시아 선수로서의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오늘 스포킹TV와 함께 이정후의 눈부신 순간들을 살펴보며 그가 리그 최고의 타자로 주목받는 이유를 알아보자. 이정후는 현재 MLB에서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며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완의 꿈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첫 시즌에는 부상으로 인해 37경기 만에 물러나야 했고, 이는 미국에서 폭발할 것으로 기대되었던 그의 재능에게 완전하지 않은 출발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연속 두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며 타율이 0.300에 근접하게 떨어지자 미국 언론에서는 다시 한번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묻습니다. 이정후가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리그에서 자신의 이름을 확립할 수 있을까? 그 답은 첫 타석에서 나왔습니다. 4월에 ERA 1.54를 기록한 프레디 페랄타를 상대로 이정후는 차분하게 타석에 섰습니다. 첫 두 공을 흘려보낸 후 시속 94마일에 가까운 패스트볼을 정확히 타격했습니다. 비록 공이 강하게 날아가진 않았지만 유격수와 중견수 사이의 빈 공간을 완벽하게 뚫고 향했습니다. 이 장면은 오라클 파크를 환호로 가득 채웠고 방송에서 해설자들의 목소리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 해설자는 말했습니다. 그 타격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첫 번째 수업을 마치고 이제 자신의 장을 쓰기 시작한 선수의 징후였다. 6이닝이 지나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밀워키 브루어스의 경기는 여전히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의 두 번째 타석이 되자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관중들은 거의 일제히 일어섰고 방송에서 tipping point라는 말이 들려왔습니다. 그때 점수는 여전히 0-0이었고 1루에 주자가 있었으며 프레디 페랄타는 여전히 마운드에 있었습니다. 이정후는 침착한 모습을 보이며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는 공을 기다릴 필요도 없었고 박자를 맞출 필요도 없었습니다. 첫 번째 투구는 외곽으로 낮게 들어온 시속 143km에 가까운 체인지업이었고 이정후는 그 공을 강하게 휘둘러 시속 165km에 이르는 속도로 우중간 방향으로 타구를 날렸습니다. 그 타격은 단순한 기술적인 요소를 넘어서 전략적인 무게를 지닌 한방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밀워키의 주력 투수인 페랄타는 위기에 빠졌고 곧바로 교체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타격이 미국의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다는 점입니다. ESPN의 한 야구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페랄타 같은 투수를 단 하나의 스윙으로 물러나게 할 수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미지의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진정한 위협입니다. 이정후는 이후 동료의 타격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점수판이 이 히트의 가치를 모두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이 타격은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순간이었으며 자이언츠가 앞서 나가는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이정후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잠재력을 지닌 한국 선수가 아닌 경기를 지배하는 중심타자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이닝에 들어서며 이정후는 이미 두 개의 수준 높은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전설적인 경기는 한 번의 멋진 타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경기가 어떻게 마무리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정후는 또 한 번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크레이그 요호는 새로 등판한 투수였으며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다양한 구질을 던지는 투수였습니다. 이정후는 불리한 상황에 몰렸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모든 것이 끝날 것처럼 보였지만 이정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중하게 공을 선택하며 여섯 번째 투구까지 경기를 끌고 갔습니다. 그 공은 시속 123km의 느린 스위퍼로 스트라이크 존을 가로질러 날아갔습니다. 이정후는 강한 스윙이 아닌 본능적인 터치로 가볍게 배트를 가져다 대었습니다. 공은 마운드 앞에 살짝 튕기며 요호를 지나 투수와 일루수 사이에 멈췄습니다. 이정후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전력 질주했습니다. 이 안타는 단순한 베이스를 얻기 위한 달리기가 아니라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기 위한 달리기였습니다. MLB 네트워크에서 해럴드 레이놀즈는 거의 외치듯 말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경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는 점수를 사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생존 본능입니다. 이 리그의 진정한 괴물입니다. ESPN은 바로 이 장면을 재방송하며 자막을 띄웠습니다. 이정후 신인이 아닌 팀의 중심, 디 애슬레틱은 간단한 제목을 내걸었습니다. MLB는 이제 이정후를 고려해야 한다. 세 번의 안타, 세 가지 스타일, 그러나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이정후는 단순히 적응 중인 아시아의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이 리그의 중요한 일원입니다. 그의 타격, 속도, 그리고 카리스마로 모든 해설진을 고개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KBO 출신 선수가 아닙니다. 이제 그는 MLB의 정점에 서 있는 중심 타자입니다. 경기가 4-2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승리로 끝났을 때 이정후의 이름은 단순히 점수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미국 스포츠 언론의 기사, 그래픽, 트윗에 빼곡히 등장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 경기에서 3안타와 1득점을 기록하며 이정후는 팀에서 시즌 첫 30안타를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는 통계적으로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타율은 0.326으로 상승했고 OPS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팬그랩스는 이정후를 시즌 초반 올스타 예측 순위에 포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MLB 캄은 경기 내 그의 타격을 상세히 분석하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정후는 단순히 안타를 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매 타석마다 가치를 창출합니다. 이정후가 미국 전문가들의 눈에 특별하게 비치는 이유는 매 경기에서 보여주는 일관성과 발전입니다. 특정 투구 유형에 의존하지 않고 홈구장의 이점 없이도 투수를 빠르게 읽고 타이밍을 조절하며 상대의 리듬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이는 진정한 타자의 기술이며 MLB에서 많은 아시아 선수들이 이루기 어려운 것입니다. 밀워키 브루어스의 감독 팻 머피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정후에게 드문 인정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상위 타선을, 특히 이정후를 억제하기 위한 명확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항상 우리의 수비 구조를 뚫어냈습니다. 그것도 영리하게요. 순수한 힘이 아니라 기술, 반사신경, 그리고 너무나도 차분한 경기 정신으로요. 그는 단순한 데이터로 예측할 수 없는 선수입니다. 그는 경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 이후 모든 의문부호는 느낌표로 바뀌었습니다. 이정후는 더 이상 KBO에서 온 현상이 아닙니다. 그는 MLB의 현대적인 타격의 새로운 상징이자 가장 노련한 전략가들조차 시각을 바꾸게 만드는 중심 타자입니다. 이 말은 경기 후 외교적인 칭찬이 아닙니다. 이는 이정후가 경기 내내 보여준 기술, 전략적 사고, 그리고 적응 능력에 대한 인정입니다. 머피 감독뿐만 아니라 디 애슬레틱, CBS 스포츠의 베테랑 기자들과 베이스볼 프로스펙터스의 전략 분석가들도 경기가 끝난 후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이정후가 누구인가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정후가 이 팀을 얼마나 멀리 이끌 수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전환했습니다. 블리처 리포트의 한 기자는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부상 후의 이정후라면 우리는 MLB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아시아 타자 중 하나를 목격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단순히 팀의 가장 빠른 30안타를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하루의 좋은 경기가 아닙니다. 이 경기는 이정후가 주목받는 선수에서 경계해야 할 선수로 변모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의 위상을 가장 확실하게 입증하는 것은 바로 그의 상대가 느끼는 진정한 경계심입니다. 세 번의 안타로 이루어진 경기는 그 어떤 말보다도 명확한 선언입니다. 말이나 거만한 몸짓이 아닌 배트와 달리기, 흔들리지 않는 눈빛으로 이정후는 현대 MLB 스타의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데뷔나 시끄러운 경기가 필요 없습니다. 단지 차갑고 완벽한 하루의 경기로 이정후는 미국 야구계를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상대가 인정하고 언론이 찬양하며 팬들이 그의 다음 등장을 기다리기 시작할 때 그것은 분명한 신호입니다. 진정한 스타가 탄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는 머물기 위해 왔습니다. 스포킹TV의 한 시청자로서 필자는 그가 써 내려갈 미래의 페이지를 넘기기 위해 매일 경기 일정을 확인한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됐으며 우리는 그 위대함의 증인이다. 스포킹TV의 분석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 세계의 놀라운 순간들을 놓치지 않도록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